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구절은 이 역대야 19장부터 20장까지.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읽어볼게요. 유다 왕여호사바시 평안히 예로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님의 아들 성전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놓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이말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 에브라임 산까지, 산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경고한 성읍에 재판관들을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내모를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바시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혹 피를 홀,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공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치 여호와께 죄를 범치 않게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하라 너희가 이렇게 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리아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디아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밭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밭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 손 담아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밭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낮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아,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밭이 여호와의 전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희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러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주 앞에 서서 이환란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이에 돌이켜 이에 돌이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건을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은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기업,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우리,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마, 니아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리아의 아들이더라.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들이여, 왕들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셨느니라함에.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 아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고와 들로 나가. 니라. 나갈 때여호사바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경고의 설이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은 택하여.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부어 유다를 치러온 암몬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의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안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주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이 엎드러진 시체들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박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 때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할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그리고 넷째 날에 무리가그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온 여호와를 송축한지라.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 여호 사밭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라. 여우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 나가 35세라. 여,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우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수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밭의 시종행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후의 글 그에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바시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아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아는 심히 아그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 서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말에서 사람 도다와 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바을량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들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 쓰러 가지 못하였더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역대야 19장부터 20장까지 읽어봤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